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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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아, 우리 학생들 잘 있나? 生徒の皆さん、こんばんは。毎月1週目のこの時間は、スクールオブロックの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す。セブンティーンロックス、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す。まずは出席を取りたいと思います。タウハン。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기분 좋은 캐노들. はい、全員出席ですね。반갑습니다。じゃあ、それでは今夜の授業内容を発表します。두구두구 두구두구 Q&A 일문일답 一問一答 빠밤。はい、今日は生徒のみんなからの質問に答えていきます。しかもすぐに 일본어로 대답해야 되는授業です. 아, 이거 저번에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어려웠는데 갑자기 막 카운터가 빨라지기도 하고 긴장되는 순간이 또 올 것 같습니다. それでは始めていきます。おすすめの食べ物。 아, 전주 비빔밥. 네, 전주 비빔밥. 네. 일단 또 한국에 오면 비빔밥도 또 먹어봐야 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저도 아직 제대로 여행을 안 가본 전주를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저도 가고 싶기도 하고, 우리 코노하 세븐틴 친구도 놀러가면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주라는 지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はい、次行きます。ゆっくり休む. <laughs> 아, 천천히 쉬어야 돼요. ゆっくり休む. 아, 저는 보통 좀 길게 히코키를 타면 전날에 잠을 안 자고 비행기에서 쭉 자는 편이에요. 비행기에서 이제 오랜 시간 깨어있으면 힘들기 때문에 저는 주로 잠을 청하는 편입니다. 근데 뭐 비행기에서 할 건 많죠. 뭐 책을 읽어도 되고, 뭐 비행기에 있는 영화 보셔도 되고, 공부를 하셔도 되고, 뭐 다양한 거가 많을 테니까 우리 떡볶이 방귀 친구는 뭘 할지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次。
好きな絵文字は何ですか？
りんちゃん。好きな絵文字は天使。僕が天使だから。はい。僕のニックネームが天使だよ。 오, 뭐야. <laughs> 좋은 BGM. 좋습니다. 성스럽네요. 先生は天使だよ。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
ジョンハン。
좌우명, 뭐야, 이거 어떡해. 좌우명을 3초 만에 일본어로 어렵네요. 약간 한국어로 물 흐르듯이 열심히 살자인데, 제가 한번 다시, 水が流れるように一生懸命に生きる. 아, 이거를 3초 안에 하기에는 좀 어려웠네요, 제가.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 그냥 흐름에 맡기는 걸 좋아해서 그냥 물 흐르듯이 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면서 살자, 열심히 살자를 항상 생각하면서 삽니다.
좋습니다. 끝났습니다. そろそろ授業終了の時間です. 네, 이 일문일답. 지난번에도 한번 해봤는데 진짜 막상 3초 카운트 소리 들으면 이제 머리가 하얘지네요. 저번에는 다 성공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좌우명이 좀 길었네요. 실패해서 조금 아쉽지만 또 다음 시간이 또 있을 테니까 또 다음 시간을 기대하며 많은 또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리 학생들과 얘기하는 게 참 재밌네요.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천사가 돼버렸네요. 다음 또 이 일문일답 시간에도 一言で答えられる質問をセブンティンロックス掲示板にたくさん書き込んでくださいね。 그럼 마무리할게요. 生徒の皆さん、明日もまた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会いましょう。以上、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した。バイバイ。